트레이너랑 인포랑 썸을 타냐?
밍찌채널.
밍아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 내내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알바에 대한 것도 조금 얘기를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헬스장 인포 알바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질문으로 남겨주시라 라고 했더니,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별 관심 없을 줄 알았어요, 밍찌 알바에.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찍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인포를 넘어서 헬스장 전반에 관한 그런 질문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전부 아는 것은 아니니까 제가 아는 한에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밍찌채널.
기본적인 정보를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 헬스장 인포 이게 뭘까? 여러분들이 헬스장을 가시면은 약간 안내 데스크처럼 이렇게 딱 앉아있는 분이 계세요. 트레이너는 운동을 도와주시는 분들이라면 헬스장에서 약간 운동을 제외한 그런 일들을 헬스장 인포메이션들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 걸쳐서 일 년 반 정도 이 헬스장 알바를 했었고, 처음에 일할 때 육 개월 정도는 최저시급을 받았었어요. 그 좀 지나고 나니까 오백 원을 더 올려주셨어요. 적은 금액은 아니었어요. 제가 월화수목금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루 세 시간 일을 했는데 쏠쏠하게 삼십에서 오십 정도는 계속 이렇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약간 기본적인 사항이고 여러분들이 질문 주신 건 여기부터 나가요. 첫 번째, 어떻게 어디서 이 알바를 구했는지. 원래 그 헬스장 위치가 제가 일 학년 때부터 한 이 년 정도 운동을 했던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 헬스장이 중간에 이제 사장님이 바뀌셨어요. 그래서 이름도 바꾸고 뭐 직원분들도 바뀌고 해가지고 인포 알바를 새로 구하는 시기였어요. 근데 제가 그 시기에 알바몬이나 뭐 알바천국 이런 데에서 공고를 보고 달려갔죠. 제가 그 헬스장 알바를 지원했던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주 오 일 정도 일을 하는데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두 시까지였어요. 그래서 하루에 세 시간만 일을 하면은 최저가 그때 한 육천팔백 원인가? 칠천 원 정도 됐었거든요. 하루에 이만 원 정도를 그냥 버는 거였어요. 근무 시간이 막 그렇게 길지도 않고 오전에 있어가지고 이 알바 시간대가 다른 활동을 하는데 그렇게 큰 방해를 줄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어, 바로 달려갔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 운동에 관심이 많아야 인포로 뽑아주나요? 운동 자체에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거는 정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왜냐면 업무가 수건 널려져 있는 거 좀 걷고 회원님들 등록 도와주고 그런 거는 운동 지식이 없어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면접을 뚫는 방법. 면접을 어떻게 뚫었냐면 자기소개서 같은 거를 약간 들고 가요. 이력서 이만한 한 장짜리 종인데 그때 당시 제가 경력이 뭐가 있었냐면 카페 알바 일 년 정도 한 거랑 과외를 했던 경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적었는데 사실 그건 별로 도움이 안 됐을 거예요. 제 생각에 제가 가장 도움이 됐던 부분은 뭐냐면 이력서에 한 줄로 이제 자기소개를 하는 그런 쬐깐한 칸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단순히 알바를 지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잘 안 써요. 근데 저는 걷다가 뭘 적었냐면 제가 원래 여기 사장님이 바뀌기 전부터 여기 헬스장에서 운동을 이 년 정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헬스장 구조에 대해서 잘 안다. 제가 지금까지 학교 수업을 오전 시간대에 다 들었는데 한 번도 지각을 하지 않을 정도로 성실하고 시간 매니지먼트에 강하다. 우리 집에서 이 헬스장까지 뛰어서 삼 분이면 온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필되게 적었던 것 같아요. 매니저분께서 약간 표정부터 굉장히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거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 첫눈에 약간 서로 반했어. 어, 약간 또 마음에 드는데? 어, 저도 여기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런 느낌. 결국 다음날 저녁인가 굉장히 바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내일부터 출근하라고. 세 번째 질문. 아, 이거 진짜 근데 이게 진짜 많았어. 이 질문이 진짜 너무 많았어. 인포 알바하면 트레이너분이랑 친한가요? <laughs> 궁금한가 봐요, 여러분들. 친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트레이너분이 이제 피티가 없으면 보통 이제 인포에 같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되게 직업적인 이유인지도 모르겠는데 굉장히 붙임성이 좋아요. 그래서 일상 얘기를 정말 이것저것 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 약간 친해지는 구조? 비단 뭐 인포랑 트레이너만 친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매일 출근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그 같은 시간대에 청소해주신 아주머니랑도 굉장히 많이 친해졌었고 지금도 좀 뵙고 싶고 근황이 궁금한 그런 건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이것도 진짜 세 번째 질문의 연장선인데 트레이너랑 인포랑 썸을 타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썸을 타면 안 되는 환경이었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남자친구가 그때 당시 있었고 트레이너분은 유부남이셨어요. 그래가지고 타면 안 됐었어. 타면 안 됐는데 약간 좀 환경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친해지다 보면 서로 번호 교환하고 뭐 번호 교환하면 뭐 카톡하고 카톡하다 보면은 또 뭐, 뭐 자기들끼리 따로 만나고 막 그러겠죠 뭐. 정리를 하자면 보는 눈이 많아서 흔한 일은 아닐 것 같지만 둘 다 약간 서로 마음이 동했다. 그러면은 음, 어느 정도 뭐 정분이 날 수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인포 알바 업무가 어떻게 되냐. 헬스장마다 약간 업무 분담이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피티 회원 말고 일반 회원 등록 안내, 탈의실에 가끔씩 수건 널려 있거든요. 그 수건 정리하고, 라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원분들이 돈을 내고 쓰시는 그런 라카가 있습니다. 그런 라카에 기간이 만료된 거 짐 빼고 정리하고 그런 거랑 노래 트는 거. 항상 나는 그런 마음을 가졌다고. 나는 헬스장의 디제이다. 음악 하나로 헬스장 분위기가 굉장히 좌우되고 운동하는 사람들의 그 능력치 상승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헬스장에서 음악을 틀 때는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매일 블로그 글 한 개씩을 썼는데 건강정보, 운동정보를 다루면서 정보를 검색했던 사람들이 우리 헬스장으로 유입이 될 수 있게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포스팅을 많이 했습니다. 이 업무들이 그렇게 막 어려운 업무들이 아니에요. 가장 좀 어렵고 까다롭다고 할 만한 업무는 회원권 가격 설명해드리는 거랑 시설 소개해드리는 거, 그거인 것 같은데 약간 그 정형화된 대사가 있어요. 일 개월 등록 시에는 우리가 이 가격을 받고 있는데 삼 개월 등록하면 단가가 얼마나 내려가고 팔 개월 등록하면 단가가 얼마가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대사를 외워가지고 조금 영혼을 담아서 영업을 하면 되고, 층이 두 개로인가 세 개로인가 나뉘어져 있었는데 그걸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왜냐면 우리 헬스장은 조금 비싼데 시설이 좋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손님들을 데리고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때 되게 재밌었어. 막 게임 튜토리얼에 나오는 약간 엔피씨 같은 느낌으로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되게 잘 맞아가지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플레이리스트 직접 짜나요? 기준이 뭔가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음악 선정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헬스장 안에서 음악을 안 틀면 어떤 소리가 들리냐면 그 머신 그 움직이는 소리 슉, 슉. 그 원판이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그 무게추가 있거든요. 그거랑 막 덤벨이랑 막 떨어지는 소리랑 포효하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워낙 또 고중량을 치시는 분들이라 소리를 내야 잘 나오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런 소리들을 가려줄 음악으로 선정하는 게 제 기준이었어요. 그때 유행하던 굉장히 시끄러운 아이돌 노래라던가 뭐 힙합이라던가 댄스곡이라던가 많이 틀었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도 많이 넣었죠. 어, 스트리밍 돌려야 되니까. 근데 이 기준이 약간 인포랑 트레이너마다 다른 것 같아. 제가 아침에 그런 노래로 이제 세팅을 싹 해놓고 가잖아요. 오후 시간대에 누군가가 발라드를 몇 개씩 껴놔. 버즈, 겁쟁이 막 이런 거 해놓고. 그래서 제가 맨날 아침마다 또 리듬 빡, 뭐 댄스 빡 이런 노래로 바꿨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이제 헬스장 매니저분께서 아 이거 일 끝나면은 그냥 편하게 업무에 방해 안 되는 선에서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이제 뭐 핸드폰 하거나 뭐 책 보거나 그 노트북 갖고 와서 약간 제 할 일 하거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인포에서 운동하는 거 구경도 하나요? 가끔씩 진짜 레알 정말 경이롭게 운동하시는 회원님들이 있어. 너무나도 올바른 자세, 교과서에 나올 것 같은 올바른 자세로 운동을 하시고 와 어떻게 저걸 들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눈이 가긴 하는데 나 시간 남았으니까 여기 앉아서 운동하는 거 봐야겠다 이러면서 보진 않아요. 당연히 개인 운동하는 거 지켜보면 굉장히 부담스럽죠. 운동 공짜로 할 수 있나요? 무료 피티 할 수 있나요? 이것도 약간 헬스장마다 다르겠지만은 저는 이제 이 매니저분께서 원하는 시간에 와서 운동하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헬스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는 있었는데 제가 안 갔어요. 왜냐면 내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막 저기 아는 얼굴들이 막 있잖아. 막 트레이너분이랑 매니저분들이랑 다 있고 아침에 받았던 손님이 막 내 옆에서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laughs> 내가 너무 부끄럽고 눈치 보여서 운동을 못 하겠더라고 거기에서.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운동을 잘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피티도 물어봐 주셨는데 트레이너분들이 자기 운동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그냥 불러서 물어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머신 사용법 한두 개 정도, 자세 한두 개 정도 이런 거는 약간 물어볼 수 있겠지만 피티를 무료로 해달라고 하는 거는 진짜 염치가 없는 거죠. 다음 질문. 기억에 남는 회원님. 아, 기억에 남는 회원님은 여러분이 계신데 공통적인 특징이 내가 있는 시간대에 매일 와가지고 운동을 하신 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죠. 우리 학교 주변이다 보니까 우리 학우분들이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학교 캠퍼스 안에서 막 마주쳐. 막 반가워. 내적 친밀감 오죠. 근데 아는 척은 안 하죠. 다음 질문입니다. 야, 요것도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번호 따인 적 있냐? 어, 대시하는 분들 있냐? 있어요. 제가 일 년 반 정도 공부하면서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가 남자친구가 있어서 거절을 했고, 또 이제 뭐 제가 뭐, 뭐 그렇게 이뻐서 이 번호를 따겠습니까? 이제 매일 보는 얼굴이고 약간 친숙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친밀감이 생기셔가지고 그게 호감도로 이렇게 변해가지고 저한테 이제 번호를 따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거절을 해도 여러 번 저한테 호감을 표시하셨던 분이 있는데 피티를 받으시는 어떤 그 중국 회원분이셨어요. 중국 분이시다 보니까 한국말이 조금 어눌해요. 그 어눌한 말로 자꾸 저한테 이제 마음에 든다고 표시를 하시는데 제가 남자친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정말 개의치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때 그게 약간 충격이었습니다. 어떻게 남자친구가 있다는데도 저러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말 깜짝 놀랬던? 그분도 이제 학교 캠퍼스 안에서 많이 마주치고 그랬는데 잘 사시나 모르겠네요. 예, 제가 좋은 인연 만나서 잘 사시고 계시겠죠? 다음 질문. 인포 몸 좋아야 되나요? 조, 좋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필수 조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몸매보다는 전체적인 그 분위기나 아우라 같은 게 조금 밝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유니폼 있나? 아니요, 유니폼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복 입었습니다. 진상썰 있나요? 아, 진상! 제가 대학생활 내내 알바를 했는데 보통 이제 다 대학가 주변에서 알바를 했어요. 그 연령대에는 보통 그렇게 엄청 진상이 많이 없어. 내가 이 헬스장에서 진상을 가장 많이 겪었는데 어떤 진상이냐면 가격적인 걸로 저한테 막 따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다니던 헬스장이 그때 당시에, 지금은 어떤지 몰라요. 그때 당시에 그 일대 헬스장 중에서 가장 비쌌었어요. 그래서 가격을 처음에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세요. 근데 인테리어나 시설 이런 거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 제가 다녀본 그 동네 헬스장 중에서는 거의 탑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건데 저한테 힘없는 인포한테 계속 비싸다고 개 내가 사장이면 뭐 깎아줄 수도 있겠지. 뭐 기분 좋은 날에는 뭐. 근데 사장이 아니잖아요. 제가 인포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몰랐어. 진귀한 광경 본 적 있나요? 진귀한 <laughs> 광경. 운동하다가 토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질문입니다. 몸무게 변화된 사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알아볼 정도로 약간 드라마틱하게 변하신 분들은 딱 한 번 봤는데, 원래 조금 체형이 통통하고 약간 몸 자체가 되게 두꺼우신 그런 남성분이셨는데 한두 달 사이에 싹 뺐어. 십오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을 거의 맨날 맨날 봤거든요. 맨날 맨날 살이 빠져가고 있는 게 눈에 보였어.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약간 그때 다이어트 뿜뿌가 조금 왔었죠. 그 다음 질문. 매일 똑같은 운동복 입고 가면 알아차리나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에 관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알아차렸어요. 저는 알아차렸는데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요. 남들 시선 때문에 운동복을 더 살려고 생각한다면 그러지 마세요. 예, 그 돈으로 맛있는 닭지지살 사 먹으시기 바랍니다. 보통 운동복을 어떻게 입고 오시는지, 보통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이제 남녀 가리지 않고 핏을 볼 수가 있는 그 레깅스나 뭐 나시탑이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입고 오십니다. 근육 펌핑되는 것도 좀 보기 쉽고 운동 자세도 취하기 쉽고 그런 옷들을 많이 입고 오시는데, 그냥 그 헬스장에서 주는 일반 기본 옷 있잖아요. 그, 그 복장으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널널한 트레이닝복 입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헬스장 초심자에게 알려주고 싶은 언니만의 팁. 아, 요거는 저 헬린이들이 자기가 운동을 조금 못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주변 사람들이 조금 무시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약간 조금 쭈뼛쭈뼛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근력 운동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뭔가 유산소만 타고 계시고 그런 분들 약간 인포 눈에도 보이거든요. 운동하라고 만들어 놓은 데니까 자신감 있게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좀 머신이라던가 그런 거 좀 써보고 싶다 그러면은 인포 데스크에 앉아 계시는 트레이너분들은 피티가 없어서 일이 없어서 이제 앉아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한테 기구 사용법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되냐, 뭐 자세 요것만 조금 봐주실 수 있냐라는 식으로 하나씩 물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는 여유가 있으시다면은 피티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손님 피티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네. 자, 맨 얼굴로 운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화장 얼굴로 운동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얼마 정도 되냐? 오전 시간대는 어디 일과를 시작하시기 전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맨 얼굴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고요. 저녁 시간대에 가면 또 달라요. 일과를 마치고 오신 분들은 화장 같은 게 이제 얼굴에 남아있으니까 그 채로 그냥 이제 운동하시고 나중에 씻으실 때 같이 씻고 뭐 그런 경우가 있죠. 다음 질문입니다. 트레이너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회원에게 접근하는 트레이너분들이 레알로 존재를 하냐? 저는 그렇게 개인적인 것까지는 솔직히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엔피씨일 뿐. 음, 그냥 그 데스크에 앉아가지고 그냥 뭐 오시는 손님, 손님들 이제 맞이하고 가시는데 인사드리고 뭐 그런 거죠. 다음 질문. 이런 트레이너는 피해라. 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확실히 말해줄 수 있어. <laughs> 저는 이거 약간 인포 경험이 아니라 약간 좀 뭔가 삶의 지혜, 삶의 경험으로서 드릴 수 있는 말이 있어요. 인사 안 하고 껄렁껄렁한 트레이너분들은 아, no, 진짜 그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트레이너분이 뭐 핸드폰을 본다거나 막 약간 딴짓을 한다거나 자세를 조금 잘 안 봐주고 그냥 숫자를 세준다는 느낌이 들거나 그러면 당당하게 교체 요청을 하십시오. 자, 다음 질문입니다. 트레이너분들이나 직원분들끼리 손님 이야기를 많이 하냐? 약간 인포한테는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인포는 알바고 어쨌든 간에 여기 직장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인격 모독이나 뒷담 같은 거는 사실 제가 들은 거는 없고 어 약간 그런 건 있지. 트레이너분께서 이제 직장 생활할 때 개 같을 때 있잖아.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넋두리를 하는 듯 하면서 얘기를 하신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 그렇게 대놓고 막 아, 예, 막 뭔지 알죠? 막 인권 모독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사실 저는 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인포 알바 다시 하시겠습니까? 저라면 합니다. 업무 강도도 굉장히 낮고 회원님들 맞이하는 것도 진짜 재밌었고 같이 일하시는 트레이너분이나 매니저분들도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알바를 그만둔 이유가 내가 그때 약간 취준의 압박을 조금 많이 겪었어요. 그리고 다른 활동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잠이 부족해서 울면서 겨자먹기로 알바를 그만뒀었죠. 혹시나 혹시나 헬스장 인포 알바가 올라온다면 여러분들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밍찌채널.
네, 여기까지 헬스장 인포 알바 썰을 풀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뭐랄까, 피씨방에서 일했던 거, 카페에서 일했던 거 시리즈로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이 콘텐츠가 다음 편을 찍게 되면은 인스타그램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 질문 있으신가요? 하고 이제 스토리에 올릴게요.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민빠 민빠 민빠롱. 안녕!